아니고 어, 대표님께서 명절이라고 소고기를 주셨어. 이거 채끝살, 등심살, 안, 안심살 이렇게 세트로 된 거 한 이십일만 육천 원 정도 되는 거를 또 이게 어젠가 그제 배달이 와가지고요. 일단 오늘은 채끝살을 좀 씹어 돌릴라 그래요. 음. 소고기는 센 불에다 구우면 맛대가리가 없어져. 음, 그러니까 약불에다가 사근사근히 구워가지고. 음. 어, 저번에 그 외국산 소고기 있잖아. 어, 그 외국산 소고기가 외국산이라 그 맛이 없었던 게 아니고 내가 센 불에다가 잡아 돌려갖고 맛이 없었던 거야. 여행썰이요? 어, 일단 필리핀으로 향했습니다. 어, 여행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공항에서 제가 운잉이랑 기봉이랑 지각을 했어요. 운잉이가 통화를 하는데 뭐, 아, 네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끊어. 그러더니 운잉이가 아, 이 씨발 이거 승무원 싸가지 존나 없다고. 어, 뭐 다음에 또 전화 오면 나보고 받아달래. 그래갖고 또 전화가 온 거야. 우리가 우리 때문에 비행기가 좀 늦게 뜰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십오 분까지인가 안 오면은 못한대. 어, 그래갖고 내가 전화 받았지. 예, 여보세요? 그랬더니 아, 예, 불이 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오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 그거 어디쯤에서
예, 방금 그거 그 지하철 같은 거 탔습니다. 그랬더니
뛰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예, 엄청 빨리 뛰어갈 테니까 놀라지 마시고 내가 그쪽 앞에서 넘어질 수도 있으니 나를 안아주실 준비를 하세요. 그랬더니 에? 이래서 예, 아무튼 빨리 뛰어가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고 존나 뛰어갔어. 존나 뛰어가는데 승무원이 이거 타시는 이거 뭐 몇십 거 타시는 거 맞으시죠? 그래서 예 하면서 뛰어갔는데 거의 다 왔는데 갑자기 승무원이 오! 나를 보더니 어! 이러는 거야. 에? 어, 아리따운 아가씨 고마워요. 어, 덕분에 비행기 행복하게 탈 수 있겠어. 어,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어! 이러면서 왜 이래? 이러더 어, 왜 이러지? 이러고 일단 비행기 탔어. 어, 탔는데 그 승무원이 계속 그 나를 이렇게 보는 거야. 계속 나 앉아있는데 나만 이렇게 봐. 그래서 내가 스토리 싹 찍어갖고 나를 알아봐준 승무원하고 이렇게 확대를 해갖고 어, 스토리 싹 올렸는데 나한테 디엠이 왔어요. 알고 보니 일 년 전 어, 내가 어디 술집이었더라? 한라였나? 한라 광고 갔을 때도 나를 따라온 깡순이었더라고. 사랑해요 막 그러더라고 또. 아이 참, 이놈의 인기 씨부레 거. 사박 오일 중에 제일 기분 좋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승무원이 나를 알아봐준 썰. 예, 이게 제일 즐거웠습니다. 예.
여러분, 그 뭐 제 오랜 팬들은 알겠지만, 음, 제 오랜 팬이 아니신 분들, 뭐 나의 유튜브를 옛날부터 봤지만 진지한 소통을 안 했던 분들께 딱 말씀을 딱 드리면은, 저는 누구랑 절대 안 싸워요. 안 보면 안 보고 말지. 예. 쓸데없는 감정 소비 안 합니다. 그래서 여자친구가 헤어지자 그러면 알았어, 음, 하고 마는 스타일이에요. 음. 내가 뭔, 뭔 잘못을 했어? 내가 뭐 고칠까? 안 해요. 그냥 어 알았어, 잘 가, 좋은 사람 만나 하고 그날 저녁에 노래방 가갖고 노래 부르 술 마시면서 노래 부르면 내가 왜 싫어졌는지 내게 말해줄 순 없니? 아! 왜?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예. 절대 뭐 헤어지자 하는 사람 잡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원래 채끝살이 이렇게 뻑뻑했나? 아, 집에서 구울 때 버터를 바른다고? 음. 너 에스에스피피 좀 사나보다. 집에 버터도 구비해 놓을 정도의 형편이면. 음. 아. 아. 나이 삼십삼 세에 상추 먹었다고 칭찬받으니까 뿌듯하다. 음. 밥 먹으면 칭찬도 받고. 응? 나 야채 잘 먹지? 음. 음. 두 개나 먹었어. 음. 이래야 되니? 씨발 나이 삼십삼 세. 음. 아유, 씨발. 이거 봐봐라. 나 마늘도 먹는다. 음. 아우, 더워, 씨발. 아우. 중요한 건 저 차도 샀고 시계도 샀어요. 음. 그거는 제가 면허 따는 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면허 딸려면 한 십오 일 남았으면서. 어. 아이, 싼 거 샀어, 싼 거. 비싼 거 말고 싼 거 샀어요, 싼 거. 얼마? 음, 그럼 한 글자만 알려줄게, 한 글자. 아, 일단 이 차 타고 골프장 딱 가면은, 어, 그 트렁크에서 백 내릴 때 인사가 좀 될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일단 달릴 때, 달릴 때 소리가 좀 우렁차. 음. 음. 음.
색상은 저 파란색. 한 글자만 알려드려요. 한 글자. 음. 첫 글자 포. 여기까지만 얘기해줄게. 포. 아유, 아유, 나중에 공개할게요. 아유. 아, 살짝, 살짝만 보여줄까? 살짝만. 카이엔, 아유, 그렇게 싼 차 안 타요. 예. 살짝만 보여줄게. 그 대신 뭐 욕하기 없기예요. 예. 골프백 때문에 샀어요. 골프백 때문에. 음. 요 보면 요 뒤에 골프백. 골프백 딱 여기서 딱 내리고. 예. 이 정도. 이 정도는 타야지.
캉, 유부녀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백 최고로 몇 개까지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어, 일 톤 이상은 돼요. 예. 남자는 오 톤 아니잖아요. 어, 스틱이잖아요. 하잖아. 어.
오빠 차박도 하자.
아유, 입 돌아가요. 쇠떼기 위해서 자빠지면 입 돌아가. 하, 그리고 시계 보여드려요? 이 시계는, 야, 진짜 꼬맹이들도 다 알아. 그리고 딱 이거 차고 뭐 식, 식탁 위에 손 올려놓는 순간, 와! 이걸? 뭔 뽀로로 시계야, 이씨. 이 새끼들 어떻게 알았지?